거는 이렇게 어, 천 명이라고 우리가 목표를 세웠는데 이천 명이 넘는, 훨씬 넘는 많은 분들이 예, 어, 관객석을 꽉 채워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요. 진짜 엄청.
아, 오늘 약속을 했죠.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다. 유진이 양, 어떤 무대가 준비가 되는지 예고를 조금 어,
네. 일단 저희가 경주에 왔기 때문에 일단 경주에 대한 지식을 조금 머릿속에 담아놓고 왔어요.
경주에 왔기 때문에 아, 공부를 하고 왔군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똑똑해 보일 수도 있고, 그런 다음에 이제 경주에 관련된 노래 선곡들이나 이제 분위기를 많이 갖고 갔어요.
<laughs> 네.
그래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고, 또 제가 경상남도 진주의 딸이거든요.
네.
또 여기가 경상도잖아요.
그렇지.
근데 경상도 분들을 참 보다 보면 흥과 끼가 참 많으세요.
네. 가까워.
그래서 그 흥과 끼를 아마 저희 무대를 보면서 다 원한 없이 다 풀고 가셨으면 좋겠는 바람이, 바람입니다.
맞아.
어떻게 즐길 준비 되셨죠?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끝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의자 공간도 조금 넓게 넓게 해놓은 게요. 가만히 앉아있으면 살만 쪄요. 이따가 흥 날 때는 다 같이 일어나서 아이, 그럼 댄스 파티 해야지.
아, 그럼요, 그럼요.
자, 아, 그만큼 관객분들도 그렇고 우리 가수분들도 다 준비는 끝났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무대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 만나볼 무대는요, 해남처녀죠. 예, 우리 농부 미스 김씨와 그리고 애교 트로킨 김선양, 그리고 미스트롯 시즌쓰리의 진이죠. 정서주 양이 준비한 무대인데요. 어, 첫 번째 무대인 만큼 이 경주와 좀 관련 있는 노래들로 쫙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자, 먼저 미스 김 씨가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노래입니까?
제가 또 경주를 처음 와봤어요, 살면서.
아이고, 오니까 어때요?
아니, 이렇게 좋은 데가 있나 싶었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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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왜 이제 왔나 싶었다니까요. 그래서 경주에 왔으니 미스김이 딱 이 노래는 부르고 가야 되겠다 해서 선곡한 곡인 신라의 달밤을 선곡했습니다.
어, 아, 불러야죠, 불러야죠.
신라의 달밤.
오늘 분위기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미스김 씨의 신라의 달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세요.